안녕하세요. 오디오 감성 낭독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각각의 이야기가 영혼의 숨결처럼 오늘도 당신의 가슴 한구석에 조용히 내려앉기를 바랍니다. 따뜻한 차 한 잔을 옆에 두고 천천히 숨을 내쉬며 함께 걸어갈까요? 지금부터 오늘도 잘 버텼어요. 그거면 됐어요. 저녁 칠 시 사십이 분 지하철 구 호선 급행열차 안. 당신은 창밖으로 스쳐가는 불빛을 바라보고 있다. 하루 종일 발목을 잡았던 수백 가지 생각들이 유리에 비친 당신의 눈동자 속에서 하나 둘 흩어진다. 나 오늘 또 실수했지. 그 말 하지 말걸. 왜 이렇게 서툰 걸까? 익숙한 자책이 목 끝까지 차올랐다가 문득 당신은 입꼬리를 살짝 올린다. 아주 작은, 아무도 알아채지 못할 미소. 그 미소는 오늘 처음으로 스스로에게 건네는 괜찮아다. 집에 도착하면 현관 센서 등이 반짝 켜진다. 신발을 벗으며 중얼거린다. 나왔어. 혼잣말인데 그 말이 참 따뜻하다. 누군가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. 사실 기다리는 건 나 자신이다. 하루 종일 타인에게 빌려줬던 나의 이름을 이제야 돌려받는 기분. 냉장고 문을 열어 어제 남은 된장국을 데운다. 국물이 끓는 소리가 작은 북소리처럼 울린다. 한 숟갈 떠먹으며 오늘 있었던 일들을 숟가락 끝에 올려놓고 천천히 씹는다. 짜지도 싱겁지도 않은 평범한 맛. 그 평범함이 오늘의 상처를 부드럽게 감싼다. 샤워기에서 떨어지는 물줄기가 하루의 먼지를 씻어간다. 물소리가 귀를 간지릴 때 문득 떠오른다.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비 오는 날 엄마가 우산을 들고 마중 나와줬던 일. 그날도 이렇게 물소리 속에서 엄마의 우산 끝에서 떨어지는 빗방울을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세었던 기억. 지금 이 순간 그 빗방울이 내 어깨 위로 다시 떨어진다. 괜찮아. 다 지나갈 거야. 그때 엄마가 속삭였던 말이 삼십이 년 만에 내 목소리로 돌아온다. 침대에 누워 오늘 하루를 한 장씩 넘기는 기분으로 휴대폰 앨범을 연다. 사진 속 나를 본다. 점심시간에 몰래 찍은 회사 화장실 거울 셀카. 눈밑이 조금 퉁퉁 부었지만 웃고 있다. 웃고 있는 나를 오늘 처음으로 제대로 본다.
너 진짜 잘 버텼어. 사진 속 나에게 진심으로 말해준다. 그 말은 사진 너머의 나에게 따끔한 위로가 되어 가슴 한가운데로 스며든다. 이제 불을 끈다. 어둠이 방을 채우면 하루 종일 조용히 기다렸던 나의 숨소리가 드디어 주인공이 된다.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그 반복 속에서 오늘 흘린 눈물 한 방울, 웃음 한 스푼, 한숨 한 줌이 모두 고스란히 내 안으로 돌아온다. 그것들을 있는 그대로 품어준다. 그래, 다 내 거야. 꿈속으로 들어가기 직전 작은 종소리가 울린다. 알람이 아니라 내 안에 누군가가 조용히 문을 두드리는 소리. 내일도 같이 가자. 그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인다. 눈을 감은 채로 미소 짓는다. 내일 아침 또 서툴지도 모르고 또 넘어질지도 모르지만 그걸로 충분하다. 왜냐하면 내일의 나도 오늘의 나처럼 잘 버텼어요 라고 말해줄 테니까. 당신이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다면 이미 오늘 하루 충분히 잘 버텼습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어깨를 조용히 토닥여 드릴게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. 수고했어요. 그 말, 당신이 아닌 누가 대신 해줬으면 했던 말, 지금 당신의 목소리로 당신에게 들려드릴게요. 내일 아침 눈을 뜨면 가장 먼저 거울 속 나를 보며 속삭여 주세요. 어제도, 오늘도, 내일도 나랑 같이 있어줘서 고마워. 그 한마디가 하루를 시작하는 가장 따뜻한 커피가 될 거예요. 이제 정말로 잠을 청할 시간입니다. 이야기는 여기서 당신의 숨결 속으로 조용히 녹아들 거예요. 꿈속에서도 누군가 당신의 손을 잡아줄 거예요. 그 손은 바로 오늘 당신이 스스로를 놓지 않았던 그 손입니다. 잘 자요. 오늘도 정말 잘 버텼어요. 그거면 됐어요.